주로 먹자. 왜 아침에 준 걸 안 먹었어?
그치?
누가 안 먹었지?
난 또 이 동네가 사기란 줄.
응? 사료 줘 주고 이따 이거 먹고 이 사료는 좀 더 줄게. 누가 안 먹은 것 같은데.
나 아까 친구 주려고 선물 샀거든.
자, 아침아.
내 이따가 줄게. 그러시던가.
누가 안 먹었지? 아침이. 자, 아침 먹어봐. 봐라. 햇살이 안 먹나?
아닌데요.
받을 때까지 계속해.
근데 당신들 그거 알아?
햇살아.
하지마. 말이 너무 많네.
내 딸이 가성호 회장이랑 결혼했잖아. 그럼 우리 딸이 돈이 많겠어? 부사장이 많겠어?
먹을래?
야, 시켜줘라.
이야, 역시 태세 좋네.
짜장 짬뽕.
나 유산슬. 저는 잡채밥이요.
<laughs>
비싼 것도 처먹네 진짜.
잡채봤어. 어이, 밥 먹네. 잘 먹는데 그래.
우리 가성그룹 대표님이 따라주는 술 한 잔만 하고자. 어? 그래 그래.
가서.
야, 야, 저 부사장이다.
아, 왜? 이제 곧 될 건데.
그래, 씨. 그렇긴 하지. 야, 줘봐. 많이 처먹으세요.
야, 근데 가성으로 실세는 니네 누나 아니냐?
야야야.
정신 챙겨라.
야, 몇 번 얘기하냐? 어? 우리 누나 교수님이라고 경영 그런 거 모른다고 씨 몇 번 얘기해.
알았어.
누가 아침에 안 먹었어? 잠자다가 안 먹었나?
내가 왜 나와?
많이 드세요.
아, 좋겠다.
아, 나 드라마 못 보다가 뭐.
라면 하면 빨간 라면, 라면의 신화로 유명한 가성그룹 고 가성호 회장은 권총 자살 한 달 전 40살 연하의 여자 경호원과 결혼해서 충격을 안겨줬는데요. 그의 죽음 이후에 가성그룹은 자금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후계자로 거론되는 가선우 부사장이 외국계 사모펀드에 회사를 매각하려는 시도를 한 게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아침 잘 먹네. 사료 줘야겠다.
유승희 기자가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.
얼른 먹어.
최근 가성그룹 가선우 부사장은 외국계 사모펀드를 운영하는 지인 김모 씨와 함께 가성그룹의 주식을 차명으로 사들였는데요.
사료 줘야지. 많이 드세요. 엄마 놀 거야, 나는 혼자.
가선우 부사장이 가성그룹